자, 그때 기세를 좀 이어간다면은 또 챔피언 결정전 역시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
네, 챔피언 결정전에는 삼성생명이 올라갑니다. 자, 이렇게 삼성생명이 시리즈 전적 2승 1패로 2차전, 3차전을 가져가면서.
도대체 마스크를 끼고 <laughs> 찍으면은 표정을 볼 수가 없잖아. 마스크 끼고 찍으면 이쁘게 나와요.
우리는 승요.
저희의 기운이 좋아서 저희가 그 뭐지 두 번째 게임을 세 번째 게임을 가가지고 이겼잖아요.
그럼 난 아닌가 봐.
아니야. <laughs> 언니도 오늘 왔으니까.
1차전에 이걸 안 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졌나 봐.
그래서 진 거예요.
<laughs> 2차전에 끝날 수 있었는데, 아 진짜.
맞아요.
아, 기를 불어 넣어줬다기보다는 언니가 너무 힘들어서 팔다리가 저리대요. <laughs> 그래서 좀 풀어줬어요. 원래는 보미 언니가 안에 입고 뛴다고 했었어요. 근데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벤치에 걸어놨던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할까? 승료는 챔프전에도 함께한다 뭐 이렇게 이런 거?
오.
승리의 요정들은 챔프전에서도 함께해요.
함께해요.
응원 많이 해주세요.
언제나 승리와 함께. <laughs>